안녕하세요. 지혜좋아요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연금도 나오고 집도 있고 퇴직금도 받았는데 점점 가난해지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실패담이 아니에요. 현재 한국의 수백만 은퇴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통장 잔고는 분명히 줄어들고 있는데 뭘 그렇게 많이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경우, 카드 명세서를 보면서 이걸 내가 언제 샀지? 하는 경우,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내가 낼게 하며 자연스럽게 계산을 도맡는 경우, 만약 이런 일들이 자주 있다면 여러분도 이미 조용한 노후 빈곤의 함정에 빠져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미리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누르시면 오늘 하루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육십칠 세 이미경 씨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미경 씨는 삼십이 년간 은행에서 근무한 금융 전문가였습니다. 퇴직금도 사억 원 받았고 국민연금도 매달 구십만 원씩 나왔어요. 본인 명의 아파트도 있어서 겉보기엔 정말 여유로워 보였죠. 주변 사람들도 이미경 언니는 참 잘 살고 있어 하곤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카드 결제일이 가까워지면 가슴이 철렁했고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물건을 장바구니에 넣었다가 몇 번이나 다시 내려놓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만 이천 원짜리 소고기를 들었다가 이거 꼭 필요한가 하며 다시 내려놓았답니다. 은행에서 그렇게 오래 일했던 돈 계산에 능숙한 분이 말이에요. 친구들과의 약속도 점점 미루게 되었어요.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부담스러워서 다음에 보자며 핑계를 대곤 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돈 나가는 게 무서웠던 거죠. 언제부턴가 불안이라는 감정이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밤에 잠자리에 들면 자꾸만 돈 걱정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거든요. 나만 이런가 하는 생각이 자주 들었는데 주변에선 누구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소비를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통장 잔고는 계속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지출 패턴 분석. 이미경 씨는 어느 날 밤 잠이 오지 않아서 카드 명세서를 자세히 펼쳐봤어요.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배달앱에서 팔만 원, 편의점에서 십오만 원, 홈쇼핑에서 십이만 원, 각종 자동결제가 이십만 원. 이거 내가 시킨 거 맞나? 싶은 결제들이 가득했어요. 새벽에 출출해서 시킨 야식, 심심해서 주문한 건강식품, 손주들 용돈 보내려고 편의점에서 뽑은 현금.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홈쇼핑 결제 내역이었어요. 어느 날은 마사지기를 샀고 또 어느 날은 공기청정기를 샀는데 정작 그 물건들이 집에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났거든요. 이거 언제 샀지? 하면서 집안을 둘러보니 포장도 뜯지 않은 상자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산 것처럼 낯설더라고요. 더 기가 막힌 건 같은 건강식품을 두 번 주문한 적도 있었다는 거예요. 홍삼 제품을 한 달 전에 샀는데 또 다른 브랜드 홍삼을 주문했더라고요. 첫 번째 제품은 아직 절반도 안 먹었는데 말이에요. 문제는 지출 자체가 아니라 이런 소비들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사실이었어요. 은행에서 삼십이 년 동안 일하면서 그렇게 꼼꼼하게 계산했던 분이 정작 자신의 돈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한두 개쯤 괜찮다고 넘겼던 소비들이 쌓여서 한 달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은 금세 사라졌어요. 연금이 구십만 원 들어와도 생활비로 나가는 게 백삼십만 원이면 매달 사십만 원씩 마이너스였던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도 모른다는 점이었어요. 지출의 정체를 모르니 계획도 조절도 불가능했죠. 마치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물이 새는 걸 모르는 것처럼요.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해요. 기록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다는 걸요. 소비가 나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소비를 통제해야 한다는 거요. 며칠 동안 모든 영수증을 모아서 카테고리별로 정리해봤더니 더욱 명확해졌어요. 식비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이 생활용품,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것들이었어요. 특히 기타 항목이 가장 많더라고요. 뭔지 모르겠는 소비들이요. 편의점에서 오천 원, 일만 원씩 쓴 것들이 한 달에 모이니까 십오만 원이 넘었어요. 대부분 현금 인출이었는데 그 현금을 어디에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났대요. 온라인 쇼핑도 마찬가지였어요. 삼만 원, 오만 원짜리 작은 구매들이 한 달에 이십여 건 있었거든요. 생활용품, 건강식품, 옷, 잡화. 하나하나는 꼭 필요한 것 같았는데 모이니까 엄청난 금액이었어요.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자동결제 항목들이었어요. 넷플릭스 이용료 월 이만 삼천 원, 언제 가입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건강앱 이용료. 이런 것들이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거든요. 손주들에게 보내는 용돈도 생각보다 많았어요.
큰 손주 학원비 지원 월 십만 원, 둘째 손주 과외 월 십오만 원, 셋째 손주 태권도 장비 오만 원. 손주들이 뭔가 필요하다고 하면 할머니가 사줄게 하며 흔쾌히 카드를 꺼냈던 거죠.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 정말 충격이었어요. 한 달 지출이 백오십만 원이 넘어가고 있었거든요. 연금 구십만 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부족한 돈은 퇴직금에서 계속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매달 육십만 원씩 적자가 나면 일 년에 칠백이십만 원, 십 년이면 칠천이백만 원이에요. 물가 상승까지 고려하면 사억 원의 퇴직금도 십오 년 정도면 바닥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어요. 그때 비로소 알았다고 해요. 소비를 통제하려면 먼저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걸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미경 씨가 발견한 더 큰 문제가 있었거든요. 바로 허세 때문이었어요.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언니가 낼게 하며 계산을 도맡았던 이유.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자신의 체면을 지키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어요. 내가 은행에서 삼십이 년 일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은 생각이었거든요. 손주들에게 비싼 선물을 사주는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른 할머니들과 비교되는 게 싫었던 거죠. 우리 할머니가 제일 좋아라는 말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홈쇼핑에서 건강식품을 살 때도 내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이 정도는 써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에게 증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한국의 육십, 칠십 대가 빠지기 쉬운 허세 소비의 함정입니다. 과거 직장에서의 지위나 사회적 성공에 대한 그리움이 현재의 소비로 이어지는 거죠. 내가 누군데라는 생각이 지갑을 열게 만드는 거예요. 특히 한국 사회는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잖아요. 동창회나 동네 모임에서 이런 경쟁 의식이 더 심해져요. 쟤는 더 잘 사나? 하는 비교 심리가 불필요한 소비를 부추기거든요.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예요. 손주들과의 나들이 사진, 맛있는 음식 사진을 올리면서 좋아요를 받고 싶어해요. 그 인정 욕구가 또 다른 소비로 이어지는 거죠. 이런 허세 소비가 왜 더 위험할까요? 첫째, 끝이 없기 때문이에요. 남과 비교하는 순간 더 높은 수준을 원하게 되거든요. 둘째, 진짜 필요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체면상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모든 소비가 정당화되거든요. 셋째, 나중에 후회하기 때문이에요. 허세로 쓴 돈은 진짜 필요할 때 없어요. 넷째, 자녀들에게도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부모가 허세를 부리면 자녀들도 그걸 당연하게 여겨요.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건 마지막 이유예요.
허세는 가난을 부르고 가난은 또 가난을 낳습니다. 부모가 체면 때문에 돈을 함부로 쓰면 자녀들도 돈은 그냥 쓰는 거라고 배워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해주시니까 우리는 굳이 절약할 필요 없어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렇게 자란 자녀들은 또 자신의 아이들에게 같은 방식으로 행동해요. 삼 대가 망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첫 번째 세대는 열심히 벌어서 모으고, 두 번째 세대는 그걸 당연하게 받아서 쓰고, 세 번째 세대는 받을 것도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지금 당신부터 바뀌어야 해요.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애들도 이렇게 살겠지 하면서 손 놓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녀들이 진짜 독립할 수 있도록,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하지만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현대사회가 어르신들의 소비를 부추기는 구조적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함정, 자동결제의 늪. 요즘은 모든 게 자동결제예요. 넷플릭스, 각종 앱 이용료. 가입할 때는 한 달에 만 원 정도야 했는데 몇 개 쌓이면 월 십만 원이 넘어가요. 더 큰 문제는 해지가 어렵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도 힘든 걸 어르신들이 어떻게 해지하겠어요? 두 번째 함정, 어르신 타겟 마케팅. 어르신만을 위한 특가, 오늘만 마지막. 이런 광고들이 어르신들을 노려요. 특히 건강 관련 제품들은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은 불안감을 조성해요. 세 번째 함정, 카드 결제의 무감각. 현금으로 낼 때는 아까운 마음이 들었는데 카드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삑 하고 찍으면 끝이니까 돈 쓴다는 실감이 안 나는 거죠. 이제 심리학적으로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보겠어요. 첫 번째, 현재 편향. 미래의 큰 이익보다 현재의 작은 만족을 선택하는 경향이에요. 십 년 후 노후보다 지금 이 커피가 더 중요해라는 생각이죠. 두 번째, 매몰 비용 오류. 이미 이런 수준으로 살아왔는데 지금 와서 바꿀 수 없어라는 생각이에요. 변화에 대한 저항이 오히려 더 큰 손실을 가져오는 거죠. 세 번째, 과신 편향. 나는 절약할 줄 안다. 언제든 줄일 수 있어라는 과신이에요. 실제로는 통제하지 못하고 있으면서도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네 번째, 확증 편향. 자신이 잘하고 있다는 증거만 찾고 문제가 되는 신호는 무시하거나 축소하는 거예요. 이번 달만 좀 많이 썼을 뿐이야 라고 합리화하는 거죠. 이미경 씨의 변화 이야기. 이미경 씨는 복지관 강의에서 깨달음을 얻었어요. 강의 제목이 조용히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소비 습관이었거든요. 강사가 말한 세 가지 위험 신호를 들어보니 자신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사소한 외식과 모임이 계속 반복되는 경우, 충동적으로 홈쇼핑과 온라인 쇼핑을 하는 경우, 기준 없이 자녀와 손주를 도와주는 경우. 강사의 마지막 말이 마음에 깊이 박혔어요. 지금 멈추지 않으면 십 년 후에는 정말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날 밤 남편과 진지하게 상의한 후 세 가지를 바꾸기로 했어요. 첫째, 외식 횟수를 월 이 회로 제한. 친구들과 만날 때도 요즘 다리가 아파서 많이 걸어야 한다고 의사가 그러더라며 공원 산책을 제안했어요. 집에서 차를 마시며 만나는 것도 집에서 만든 차가 더 맛있다고 자연스럽게 유도했고요. 둘째, 쇼핑할 때 하루 기다리기. 홈쇼핑이나 온라인에서 뭔가 사고 싶을 때 내일 다시 생각해보자는 원칙을 만들었어요. 신기하게도 하루만 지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은 굳이 안 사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셋째, 자녀 지원을 비상시로 제한. 엄마도 이제 계획적으로 살아야겠다. 너희들이 독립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라고 부드럽게 설명했어요. 삼 개월 후 놀라운 결과. 이 세 가지만 지켰는데 삼 개월 후 통장에 변화가 생겼어요. 외식비 월 십오만 원 오만 원. 충동구매 월 삼십만 원 오만 원. 자녀 지원 월 이십오만 원 거의 영 원. 총 육십만 원이 절약됐고 매달 적자였던 가계가 흑자로 돌아섰어요. 더 큰 변화는 마음의 평안이었어요. 이번 달은 어떻게 넘기지? 하는 불안이 사라졌거든요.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이제 여러분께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카드 명세서를 보면서 이걸 내가 언제 샀지? 하는 경우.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내가 낼게 하며 계산을 도맡는 경우. 손주들이나 자녀들에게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라고 하는 경우. 이 정도는 괜찮다는 말을 자주 하는 경우. 과거 직장에서의 지위를 자주 언급하는 경우. 동년배와 만날 때 경쟁하는 기분이 드는 경우. 체면상 어쩔 수 없다는 말을 자주 하는 경우. 만약 이런 경우가 자주 있다면 지금 바로 점검해 보셔야 해요. 여러분의 자산이 조용히 줄어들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허세 소비 인식하기. 먼저 허세 소비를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지출하기 전에 삼 초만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허세인가, 정말 필요한가? 누구를 의식한 소비인가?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세 가지만 생각해봐도 많은 불필요한 소비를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상황에서 더 조심하세요. 동창회나 동네 모임에 가기 전, 손주들이나 자녀들과 만나기 전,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을 찍기 전, 이럴 때 허세 소비가 가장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 단계 새로운 가치 기준 만들기. 돈으로 멋내기보다는 지혜로 멋내기. 비싼 옷보다는 어울리는 옷. 고급 식당보다는 정성스런 집밥. 남에게 보이기보다는 스스로 만족하기. 이런 기준으로 바꿔보세요.
진정한 멋은 돈이 아니라 절제에서 나와요. 이 나이에 저렇게 절제할 줄 아네라는 말을 들을 때가 가장 멋진 거예요. 삼 단계 현명한 만남 문화 만들기. 친구들과 만날 때 건강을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산책이나 집에서의 만남을 제안해 보세요. 요즘 의사가 많이 걸으라고 해서 하면서 자연스럽게 공원 산책을 제안하거나 집에서 만든 차가 맛있다며 집으로 초대해 보세요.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용돈 주기보다는 함께 시간 보내기에 집중해 보세요. 손주들과는 놀이공원보다 동네 산책, 비싼 선물보다 손수 만든 음식으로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한국 어른들에게는 아껴 쓰는 게 미덕이라는 전통적 가치를 되살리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요. 사 단계 지출 패턴 완전 분석하기. 이제 이미경 씨처럼 지출 패턴을 완전히 분석해 보세요. 최근 삼 개월간의 카드 명세서와 통장 내역을 모두 출력하세요. 카테고리별로 나눠보세요. 생존비, 식비, 주거비, 의료비, 관계비, 외식, 모임, 선물, 감정비, 충동구매, 스트레스 해소 소비, 무의식비, 자동결제, 기억 안 나는 소비. 각 카테고리가 전체 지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해 보세요. 관계비가 삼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해요. 감정비가 이십 퍼센트 넘으면 심각해요. 무의식비가 십 퍼센트 넘으면 즉시 개선해야 해요. 오 단계 시간대별 소비 패턴 파악하기. 언제 돈을 가장 많이 쓰는지 파악해 보세요. 오전에는 비교적 이성적으로 소비해요. 하지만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감정적 소비가 급증해요. 이 시간대에 홈쇼핑을 보거나 온라인 쇼핑을 하지 마세요. 대신 산책을 하거나 친구에게 전화를 하세요. 저녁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는 자녀 관련 지출이 늘어나요. 이 시간대에 자녀들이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미리 원칙을 정해두고 즉답하지 마세요. 하루 생각해보고 다시 연락할게라고 하세요. 밤 열 시 이후에는 죄책감 소비가 늘어나요. 하루를 돌아보면서 뭔가 부족했다는 생각에 배달음식을 시키거나 온라인 쇼핑을 해요. 이 시간에는 아예 쇼핑 앱을 켜지 마세요. 육 단계 감정과 소비의 연결고리 끊기. 소비 충동이 들 때마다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 점검해 보세요. 외로워서, 무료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죄책감 때문에. 감정적 원인을 파악했으면 돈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해결해 보세요. 외로우면 친구에게 전화하기. 무료하면 산책하거나 책 읽기. 스트레스 받았으면 운동하거나 목욕하기. 죄책감이 들면 진심 어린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기. 이렇게 하면 감정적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칠 단계 자동결제 완전 정리하기. 스마트폰에서 자동결제 목록을 모두 확인하세요. 지난 육 개월간 사용하지 않은 서비스는 모두 해지하세요. 나중에 쓸 수도 있어라는 생각은 금물이에요.
필요하면 그때 다시 가입하면 돼요. 월 이용료가 일만 원 미만이라도 일 년이면 십이만 원이에요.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팔 단계 자녀와의 새로운 소통 방식. 자녀들과 이야기할 때는 엄마도 이제 계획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부드럽게 설명하세요. 너희들 독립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엄마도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관리가 필요하다는 식으로 표현하면 자녀들도 이해하기 쉬워요. 갑작스럽게 지원을 끊기보다는 앞으로는 정말 급한 일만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미리 예고하세요. 한국 부모님들의 정서상 매정하다는 소리를 듣기 싫어하시니까 너희를 위해서라는 명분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구 단계 보람 있는 일상 만들기. 할 일이 없어서 쇼핑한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시간을 보람있게 채울 새로운 활동을 찾아보세요. 동네 경로당 프로그램, 복지관 강의, 종교 활동 등 기존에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요즘은 도서관에서도 시니어 대상 프로그램이 많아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이야기하다 보면 쇼핑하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십 단계 성공 경험 축적하기. 작은 성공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종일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았다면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일주일간 목표 지출 한도를 지켰다면 작은 보상을 하세요. 한 달간 저축 목표를 달성했다면 의미 있는 기념을 하세요. 성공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큰 변화도 가능해져요. 이제 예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매일 체크해야 할 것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 지출 계획을 세우세요. 꼭 써야 할 돈과 쓰지 말아야 할 돈을 구분하세요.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오늘 하루 지출을 점검하세요. 계획과 다르게 쓴 돈이 있다면 이유를 분석하세요. 주간 체크포인트. 일주일에 한 번은 이번 주 지출을 카테고리별로 정리하세요. 예상보다 많이 쓴 카테고리가 있다면 다음 주에는 더 조심하세요. 월간 체크포인트. 매달 말에는 이번 달 지출을 완전히 분석하세요. 목표 대비 실제 지출을 비교하세요. 절약에 성공한 부분과 실패한 부분을 명확히 파악하세요. 다음 달 계획을 더 구체적으로 세우세요. 위험 상황 미리 예상하기. 언제 돈을 많이 쓰게 될지 미리 알아보세요. 명절, 생일, 기념일, 동창회, 경조사. 이런 때는 지출이 늘어나기 쉬워요. 미리 예산을 정해두고 그 범위 내에서만 쓰세요. 특히 동창회나 모임 전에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오늘은 얼마까지만 쓰겠다고 정하고 가세요. 현금으로 그 금액만 가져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카드가 있으면 한도를 넘기기 쉽거든요. 사회적 차원의 해결책. 이제 사회적 차원의 문제와 해결책도 생각해 보겠어요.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사회 전체가 바뀌어야 해요. 첫째, 고령자 대상 마케팅 규제. 오늘만 특가, 마지막 기회 같은 자극적인 문구를 제한해야 해요. 자동결제 가입 절차도 더 까다롭게 만들어야 해요. 해지 절차는 반대로 더 쉽게 만들어야 하고요. 둘째, 은퇴 준비 교육 강화. 단순히 연금과 적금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실제 생활 관리 방법을 가르쳐야 해요. 허세 소비의 위험성도 교육 과정에 포함되어야 해요. 셋째, 건전한 노후 문화 조성. 돈을 많이 쓰는 모임보다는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모임이 늘어나야 해요. 미디어에서도 현실적인 노후 생활 모델을 보여줘야 해요. 지금처럼 화려한 노후만 보여주면 허세 소비를 부추기거든요. 넷째, 세대 간 소통 증진. 부모와 자녀가 서로의 경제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문화가 필요해요. 돈 이야기는 하지 말자는 문화에서 벗어나야 해요. 마무리. 이미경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 실패담이 아니에요. 현재 한국의 수많은 은퇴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구조적 문제의 단면이에요. 하지만 해결책도 있어요. 변화는 가능해요. 다만 그 변화는 개인의 의지력만으로는 부족해요. 올바른 이해, 체계적인 접근, 그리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이 되면 오늘보다 더 어려워져요. 하지만 오늘 시작한다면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거예요. 혹시 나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돼요. 일 년 늦게 시작하는 것보다 오늘 시작하는 게 훨씬 나으니까요. 이미경 씨는 육십칠 세에 삼십 년 넘게 몸에 밴 습관을 바꿨어요. 쉽지는 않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았어요. 가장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첫 시작을 위한 세 가지. 이미경 씨처럼 딱 세 가지만 정해서 시작해보세요. 외식이나 모임 횟수 정하기. 쇼핑할 때 하루 기다려보기. 자녀 지원의 기준 만들어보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를 경험하면 더 많은 것들을 바꿀 용기가 생길 거예요. 진정한 여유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돈에 휘둘리지 않아서 생겨요. 허세로 얻는 일시적 만족보다 절제로 얻는 지속적 평안이 훨씬 값져요. 여러분의 가치는 지갑 두께로 결정되지 않아요. 오랜 경험, 쌓인 지혜, 따뜻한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자산이에요. 소비는 습관이고 습관은 고칠 수 있어요. 지금 시작하세요. 허세를 버리는 순간 진짜 여유가 시작돼요. 그리고 그 여유로운 모습이야말로 가장 멋진 노후의 모습이에요. 세대를 이어가는 새로운 모델. 절약하는 게 창피한 일이 아니라 현명한 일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우리 어른들이 젊을 때는 아껴 쓰는 게 당연했잖아요.
그때의 지혜로 돌아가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랬는데 요즘 너무 펑펑 썼나 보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자녀들에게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뀌면 자녀들도 바뀌어요. 손주들도 바뀌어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정말 현명하시다라는 존경을 받을 수 있어요. 돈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지혜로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야 가족 전체가 더 건강한 경제관념을 갖게 되고 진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어요. 허세는 가난을 부르고 가난은 또 가난을 낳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풍요를 부르고 풍요는 또 풍요를 낳아요. 지금 당신의 선택이 삼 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어요. 이미경 씨는 이제 마음이 정말 편해졌다고 해요. 앞으로 십오 년, 이십 년을 더 살아도 경제적으로 큰 걱정은 없을 것 같다고요. 오히려 남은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첫 번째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퇴직 후 조용히 가난해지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여유롭고 당당한 노후를 만들어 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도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는지, 어떤 변화를 시도해 보실 건지 궁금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절약 노하우와 투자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지혜좋아요와 함께 현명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